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안산 부곡동에 새로 오픈한 신축빌라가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신축빌라 찾아주는 양과장 믿어봐.
어린이 공원이 앞에 있어 전 세대가 막힘없는 시원한 뷰를 누릴 수 있는 빌라였습니다.
안산 화성 수원에서 빛나.
투룸과 쓰리룸으로 구성된 건물로 부곡동 중심상가에 있어 생활권이 너무 좋았는데요.
나에게 맞는 집 모두 찾아줄 거야. 지금 당장 전화해. 고민은 끝나.
수인로와 안산아이씨가 인접해 있어 교통도 편했으며 안산 시내, 오이도행, 여의도행 노선의 버스도 많아서 대중교통도 좋았습니다.
양과장에게 전화해. 지금 바로 전화해. 궁금한 거 해결해. 행복한 우리 집.
넉넉한 쓰리룸 신축빌라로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양과장과 함께해. 빛나는 우리 집. 발랄한 웃음꽃 행복을 찾았네. 공인중개사 양과장 믿고 가볼까? 양과장에게 전화해. 지금 바로 전화해. 궁금한 거 해결해. 행복한 우리 집. 양과장과 함께해. 빛나는 우리 집. 발랄한 웃음꽃 행복을 찾았네. 공인중개사.